안녕하세요, 드림박스입니다. 오늘은 알리에서 구입한 스팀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품은 박스에 이렇게 왔고요. 스티로폼으로 포장이 돼서 왔네요. 배송 도중에 살짝 이렇게 찌그러져서도 왔는데 안에 보면은 네, 스티로폼이 두꺼워 갖고 뭐 상관이 없습니다. 제품은 이렇게 본체, 본체, 그리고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뭐, 뭐, 영, 뭐라고 써, <laughs> 중국, 뭐 한문으로 써 있어 갖고 뭐 세정제 같은 거 같은데 이 안에 물 부어가지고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뭐 아, 소리 들리시죠? 알맹이가 들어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극세사 타올, 그 다음에 이제 소, 손 대지 말라고 고무장갑 이렇게 들어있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열어보면은 뭐 스크래퍼, 뭐 헤라, 뭐 이렇게 긁을 때 쓰는 건가 봐요. 그리고 뭐 설명서 같은 거, 이것도 뭐 중국말로 써있네요. 그래도 뭐 이렇게 끼워서 노즐 끼워서 사용한다, 뭐 그런 거 같고, 그리고 노즐, 본체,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물호수, 물호, 물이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노즐을 연결하면 여기서 이제 스팀이 분사가 되겠죠. 그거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고, 그리고 여기 앞에 끼는 뭐 노즐에 낄 수 있는 것들, 이것도 노즐, 노즐을 청소기, 이 구멍 보이시죠? 여기서 이제 긴 거, 뭐 구석 같은데 들어갈 때 쓰는 거, 요런 걸로 쓰시면 되는 거고, 안 풀어지네.
요걸로 이제 끼워 가지고 요 앞에 요거 앞에다가 요런 거 끼워 가지고 요 나사선이 있으니까 요거를 끼워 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거죠. 요런 본체 구성은 요렇게 돼 있고요. 이제 작업은 작업하는 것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